안녕하세요. 운전의 참견입니다. 이종보통 기능시험을 합격하기 위해 꼭 알아야 하는 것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백 점 공략 영상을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주로 감점이나 실격을 당할 수 있는 부분과 헷갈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시험을 치기 위해 자리에 앉으면 좌석 위치부터 확실히 맞추어줍니다. 다음 안전벨트를 매고 시험 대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험 준비가 되었습니까? 라고 확인을 하게 되면 준비되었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 다음 시험 시작 안내 멘트가 나오기 시작하면 안내 멘트를 듣고 동작을 하나씩 해야 합니다. 시동을 걸라는 안내 멘트가 처음 나올 텐데 그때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걸어주세요. 만약 기어가 파킹이 아닌 드라이브나 후진에 있다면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그럴 땐 브레이크를 밟고 기어를 파킹으로 바꾼 다음 다시 시동을 걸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시동을 걸고 나면 네 가지 동작 중 두 가지 동작을 하게 되는데요. 모든 동작은 안내가 끝났을 때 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잠시 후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시험은 지시에 따라 진행하며 지시와 다른 장치를 조작할 경우 감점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시동을 걸라는 안내 멘트가 나오면 오 초 내에 시동을 걸어주셔야 하며 두 번 더 안내가 나올 때까지 시동을 걸지 못하면 실격됩니다.
지금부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
브레이크를 밟고 차키를 스타트 위치까지 확실히 돌려서 시동을 걸어주세요. 브레이크를 밟지 않으면 시동이 걸리지 않는 차량이 많기 때문에 브레이크는 꼭 밟고 시동을 걸어주세요.
운전장치 조작 능력은 주차 브레이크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네 개 항목 중 두 개 항목을 평가합니다.
기어 변속, 전조등 및 상향등, 방향지시등, 와이퍼 동작 중 두 가지 동작을 시험하게 됩니다. 기어 변속 과제를 할 때 주의할 점은 브레이크를 밟아야만 기어가 변속된다는 부분이고, 기어 변속 안내가 나오는 기어를 넣었다가 다시 파킹 위치로 전환해 주셔야 한다는 부분입니다. 기어를 확실히 넣었다가 다시 파킹 위치로 전환해 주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전조등 및 상향등 동작은 전조등 동작과 상향등 동작이 별도 동작입니다. 전조등을 켜라는 안내가 나오면 전조등을 켜고 상향등을 동작하라는 안내가 나오면 상향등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끌 때는 하향등으로 전환 후 전조등을 꺼야 하는데 동작 순서를 하향등으로 전환한 다음 전조등을 돌려서 전조등을 꺼주셔야 합니다. 하향등으로 전환하는 동작과 전조등을 끄는 동작을 동시에 하지 말고 하향등으로 전환한 다음 전조등을 꺼주셔야 합니다.
방향지시등 동작은 좌측이 나올 수도 있고 우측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좌측 방향지시등을 켜라는 안내가 나오면 내려주시면 되고 우측 방향지시등을 켜라는 안내가 나오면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히 동작을 한 다음 끄라는 안내가 나오면 다시 원상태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은 와이퍼 동작입니다. 와이퍼 동작은 두 번 내려서 켜는 것과 두 번 올려서 끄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번 내렸다가 한 번 올리지 말고 두 번 내렸다가 두 번 올리는 것으로 기억해 주셔야 감점 요소를 피할 수 있습니다.
전조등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지시에 따라 전조등을 켠 후 상향등, 하향등 조작을 각 일 회씩 실시합니다.
반드시 안내를 듣고 구분 동작으로 해주세요.
먼저 오 초 내에 전조등을 켜세요.
전조등을 켜라는 멘트가 나오면 전조등을 켜주시고요.
오 초 내에 상향등으로 전환하세요.
상향등으로 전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초 내에 하향등으로 전환한 후 전조등을 끄세요.
하향등으로 전환 후 전조등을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순서대로 동작해야 감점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기억해 주세요.
기어 변속 능력을 점검합니다.
어떤 기어를 넣어야 되는지 잘 듣고 동작해 주세요.
십 초 내에 변속기 레버를 드라이브에 넣었다가 다시 파킹 위치로 전환하세요.
브레이크를 밟고 드라이브에 넣었다가 삐 소리가 나면 파킹 위치로 넣으시면 됩니다. 확실하게 동작해야 하는 기어로 넣어서 동작 확인을 하고 파킹 위치로 전환해 주세요.
지금부터 기본 주행 능력을 점검합니다. 주행 속도는 시속 이십 킬로미터 미만을 유지하십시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출발하세요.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기 전에 좌측 방향 지시등을 먼저 켜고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브레이크를 밟고 드라이브에 넣은 다음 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삐 소리가 나면 좌측 방향 지시등은 꺼주시고 경사로 구간으로 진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경사로 코스를 통과할 때 주의할 점은 엑셀 페달을 부드럽게 밟아서 정지선 사이에 정지해야 된다는 부분입니다. 왼쪽 사이드미러를 보고 뒷바퀴가 정지선을 지나가면 정지하면 되는데 엑셀 페달을 너무 강하게 밟으면 지나버릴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경사로 코스를 처음 올라갈 때는 엑셀 페달을 거의 밟지 않고 정지선이 지나갈 때까지만 올라간 다음 브레이크를 밟고 삼 초 카운팅을 한 다음 엑셀 페달을 다시 부드럽게 밟아서 넘어가 주셔야 합니다. 다시 경사로 코스를 넘어갈 때는 엑셀 페달을 밟지 않으면 차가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부드럽게 밟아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주의해야 할 점은 정지해 있을 때는 브레이크를 확실하게 밟아서 확실히 정지한 상태로 삼 초 이상 기다려야 한다는 부분입니다. 정지하면 우측 모니터에 주황색으로 화면이 표시되면서 숫자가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숫자가 삼 초가 지나면 그때 엑셀 페달을 밟고 넘어가 주셔야 합니다.
이종보통 자동 차량은 경사로 코스에서 차가 뒤로 밀리지 않기 때문에 경사로 코스 내에 잘 정지해서 삼 초 이상 카운팅을 한 다음 엑셀 페달을 밟고 잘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교차로 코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교차로 코스의 유의할 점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주의할 점은 정지선 앞에 정지해야 한다는 부분입니다. 신호가 초록불이더라도 한 번에 지나가지 말고 정지선 앞에 정지해서 한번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좌측 방향등을 켜주셔야 합니다. 차량을 움직이면서 좌측 방향등을 켜지 말고 반드시 정지한 다음 좌측 방향등을 켜시고 브레이크를 밟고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어를 중립에 넣거나 파킹에 넣으실 필요가 없으며 드라이브에 둔 상태로 브레이크를 밟고 정지해 있다가 초록불이 들어오면 바로 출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속 페달을 밟으면서 급하게 지나가실 필요는 없지만 초록불이 들어오면 바로 움직여 주셔야 신호 위반을 당하지 않고 통과하실 수 있습니다. 이종보통 기능시험 각 코스별 유의사항 일 탄이 종료되었습니다. 이 탄에서는 직각주차코스, 돌발코스, 가속코스, 그리고 종료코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운전의 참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